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저는 지금 김해공항에 와 있고요. 저는 오늘 일본 여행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홋카이도에 있는 삿포로고요. 갑자기 며칠 쉴 수 있게 돼서 급하게 좀 예약을 하고 떠나는 거라 많은 준비를 못했는데, 일단 너무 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비행기 시간이 아침 9시인데 이제 7시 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공항에서 간단하게 아침 좀 먹고 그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를 먹어야 될지 좀 모르겠는데 아침인데도 그래도 웬만한 가게는 다 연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먹으면 좋은데 배가 많이 고파서 한식을 먹을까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삿포로 신치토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내로 나가는 방법은 JR 기차를 타거나 아니면 버스를 타는 방법이 있는데, 기차를 타면 삿포로역으로 가는 거고, 버스를 타면 또 스스키노라고 또 다른 중심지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숙소에 짐을 맡기고 또 돌아다닐 거라서 저는 버스를 탈 생각인데 딱히 알아보고 온 게 없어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してもらいたいんですけど、ここでできるんです。ウイングバス、ウイングバス。あら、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국내선 쪽으로 나와서 1층으로 나오시면 이런 티켓을 살 수 있어요. 이렇게 산 다음에 알려주시는 번호대로 14번 여기 왔는데 친절하게 다 안내해 주십니다. 다행히 거의 바로 버스 버스가 있어가지고 버스 바로 탔습니다. 버스 타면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제가 들었어요. 또 잠깐 쉬면서 구경 좀 하다가 보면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荷物があります。 아, ブラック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저는 이제 호텔에 짐 맡겨두고 나왔고, 우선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뭐라도 좀 먹고 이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첫날이기도 하고, 딱히 오늘 또 일요일이기도 해서 시내에 있는 곳 구경하는 것보다는 조금 외곽으로 나가서 오타루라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삿포로역으로 가야 되고, 가는 길에 식당 아무데나 들어가서 간단하게 밥을 좀 먹으려고 해요. 날씨가 20도 정도 된다고 해서 좀 쌀쌀할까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덥고 걸어다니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도쿄나 오사카, 후쿠오카 이런 데는 다 가봤는데 삿포로는 처음이거든요. 거기랑 또 다른 느낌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는 거 먹어도 되고, 여기에서 이제 확인해서 숫자랑 적어가지고 주문해도 되는 시스템이에요. すみません.
Angels we have heard on high, sweetly singing o'er the plains, and the mountains in reply, echoing their joyous strains. Gloria in excelsis Deo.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Gloria in excelsis Deo. Shepherds, why this jubilee? Why your joyous strains prolong? What the gladsome tidings be, which inspire your happy song? Gloria in excelsis Deo. Gloria in excelsis Deo.
びっくりしたの。東京にさえ出てくるんだ、みたいな。
맥주도 한잔하고 스시 아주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옆에 사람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런 다찌 스타일에 앉아가지고 말은 한마디도 못하고 <laughs> 밥만 열심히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오타루 가려면 삿포로역으로 좀 걸어가야 돼서 소화도 시킬 겸 산책 좀 하려고 합니다. 오타루 마데
小樽は3番。
3번 これで。
はい。
はい。 저는 이제 오타루 가려고 삿포로역에 왔습니다. 오타루까지 가는 거는 기차를 타고 한 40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근교에서는 삿포로에 오면 항상 꼭 들리는 그런 관광지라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삿포로는 이제 겨울이 성수기고 지금 5월 이런 봄, 여름 이쯤에는 비수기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아니긴 한 것 같아요. 식당이나 뭐 길거리에도 거의 현지인들이 많이 보이고 한국 사람들이나 또 다른 관광객들은 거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히려 조용하게 놀러 다니긴 좋은 것 같습니다.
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途中停電15時14分、終着小樽15時41
宗谷、宗谷です。出口は右側です。 네, 이제 저는 오타루에 다 왔습니다. 확실히 조금만 벗어났는데도 굉장히 약간 분위기가 약간 시골 분위기로 다 바뀌었어요. 사람도 별로 없고 여기가 또 바닷가가 있어서 바람도 좀 더 찹찹해져서 좀 추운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둘러보는 것도 막 딱히 정해놓고 온 건 아니라서 그냥 천천히 걸으면서 유명한 것들 좀 구경하고 맛있는 거 있으면 먹고 그래 볼까 합니다.
분위기가 진짜 너무 한적한 일본 시골 그런 풍경이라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 여기는 오타루의 이제 딱 상징적인 그런 건물이라고 하던데 오르골 제품들 막 팔고 굉장히 예쁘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많이 판매하는 곳 같아요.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일본스럽고 귀엽고 약간 그런 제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Jingle
특히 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Oh, what fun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이런 건 좀 특이하긴 하다. 초밥 모양.
Dashing through
오타루가 사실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그냥 아기자기한 마을 하나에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처럼 만들어 놓은 거라서 가는 데는 다 뻔한 것 같아요. 맛있는 과자점도 하나 있고 또 저런 오르골 파는 가게나 이런 것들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사실 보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온 이유는 여기 르타오라고 굉장히 유명한 제과점이 있는데 여기 치즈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어서 저는 왔습니다. 여기가 본점인데 이 본점에서만 파는 그런 초콜릿, 아몬드 이런 것도 딱 있어서 기념품으로 많이 사가는 것 같긴 해요. 저는 아몬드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만 보겠습니다. 제가 먹고 싶었던 거 바로 이거예요. 치즈케이크. 근데 이거를 여기서 먹을 수가 있나?
아, 2階で食べ、黒魔女ダブル一つお願いします。あ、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여기서 구매하는 거는 그냥 여기서 테이크아웃 하는 거고 2층에서 먹을 수 있는데 오더를 또 2층에 따로 가서 해야 한다고 하네요. 저는 이제 먹고 갈 거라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혼자 와서 이렇게 케이크랑 음료랑 하나씩 주는 세트 시켜 먹으려고 해요. 원래 이 몽블랑 같은 것도 유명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좀 늦게 왔더니 다 sold out이라서 그냥 이 치즈케이크 유명한 거 하나 시켜보려고 합니다. 2층도 자리가 생각보다 꽤 넓은데 waiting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뭐 오래 기다리진 않았고 한 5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원래 삿포로가 이제 유제품이 좀 유명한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치즈케이크나 이런 과자를 파는 그런 프랜차이즈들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게 오타루에 이상하게 뭐 유명한 제과점 그런 게 좀 몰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타루에 오면 대부분 그런 기념품을 많이 사가는 것 같고 이렇게 직접 많이 와서 먹어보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치즈케이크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이 본점이라는 데 또 와봤으니까 치즈케이크를 하나 시켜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失礼いたします。ドゥーブルフロマージュです。ハリオのアイスです。お使いください。ゆっくりどうぞ。
홍차인데 굉장히 과일 맛 나가지고 좀 상큼한 홍차네요. 드디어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완전 꾸덕한 치즈케이크라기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우유가 섞인 생크림 치즈케이크 그런 느낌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안 사려고 했는데 이게 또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기념품으로 또 선물 주려고 샀습니다. 거리 자체가 굉장히 작고 아기자기한 느낌이라서 완전히 일본 소도시에 놀러 온 느낌이 확 들어 좋네요. 여기도 그 옆에 르타오 같이 과자점으로 유명한 곳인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쿠키랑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 오미야게들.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 바움쿠헨이 유명한 가게라고 합니다. 저는 이 바움쿠헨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이 메론 젤리? 이것도 많이 사가는 것 같던데. 오타루가 뭔가 굉장히 볼 게 많은 건 아닌데 또 완전히 일본스러운 분위기가 나고 삿포로나 다른 도쿄, 오사카 이런 데랑은 또 다른 분위기가 확실히 나니까 구경할 만한 것 같긴 해요. 삿포로에 오신다면 한 번쯤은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진짜로 보면 볼수록 거리 자체가 약간 너무 작고 아기자기하고 빈티지하고 굉장히 이쁩니다. <laughs> 저런 택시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산책하면서 구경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삿포로가 이제 겨울이 아니고 비수기라는 게 느껴지는 게 한국 관광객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약간 중국인들, 일본인들 거의 그렇게만 있는 것 같고, 역시 한국 분들은 다 이제 눈 오는 삿포로를 보러 오시나 봅니다.
これで一つお願いします。
うん、こっち行きます。はい。
はい。
あ、これ大きいか。いい。
<laughs>
これ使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今お釣りね。
はい。홋카이도 지역에 또 이 메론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길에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 한번 사 먹어봤습니다. 진짜 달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마차 맛이 더 진한 게 있고 이게 기본 맛으로 샀는데 더 진한 거는 엄청 쌉싸름하다고 합니다. 이것도 진짜 녹차 맛이 엄청 진한데 너무 맛있습니다. 아니, 일본은 이 신호 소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삐용 삐용 하는 이 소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잔, 여기가 그 유명한 오타루 운하. 확실히 여기 사람들이 다 모여있네요. 오, 감성 있다, 감성 있어. 생각보다 이제 저처럼 혼자 오신 분들이 많아서 서로서로 <laughs> 사진을 찍어주고 있었습니다. 저도 덕분에 인생샷 하나 건졌고, 지금 약간 이렇게 해지는 시간이 예쁘다고 해서 딱 오긴 했는데 확실히 약간 대낮보다는 이렇게 뭔가 노을 질 것 같은 이런 분위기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왕 오실 거면 약간 해지는 이런 시간에 오셔서 인생샷을 건지시라. 한번 내려가서 구경해보고 이제 돌아가야겠어요.
와, 지금 진짜 완전 오타루 노을 감성 미쳤는데요? 저는 이제 오타루 구경 다 끝내고 다시 삿포로로 돌아가려고 오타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오타루가 워낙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왔었다가 처음에는 굉장히 시골이네? 이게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타루 운하까지 산책 좀 하면서 가게 구경도 하고 소소한 동네 구경을 했는데 생각보다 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왜 다들 오타루를 한 번씩 구경하러 오는지 이해가 됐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겨울에 대부분 오는데 겨울에 오히려 추워서 이렇게 여유롭게 못 다닐 것 같은데 지금 계절이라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럼 삿포로로 돌아가서 다시 삿포로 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숙소에 짐 좀 풀고 다시 나왔습니다. 숙소에 대욕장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또 노천탕이 있더라고요. 옥상으로 이렇게. 그래서 몸 좀 담그고 한번 씻고 그러고 다시 재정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저녁만 또 간단하게 먹고 그리고 오늘은 좀 일찍 쉬려고요. 저녁은 또 삿포로에서 꼭 먹어야 하는 징기스칸 양고기 한번 먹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비수기라서 웨이팅이 그렇게 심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보통 대부분 웨이팅을 한다고는 해서 일단 여러 지점이 있으니까 한번 가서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식당 안에 들어와서 웨이팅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혼자 온 사람들도 엄청 많고 이게 고기를 금방금방 구워 먹는 시스템이라서 그런지 테이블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로 안 기다리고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으면 이렇게 야채를 먼저 주는데 이 야채도 다 금액이 포함되는 거라더라고요. 따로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안 드실 분은 안 먹는다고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루마 다 먹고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양고기 치고는 냄새도 안 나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대신 뭔가 뭐랄까 일단 양이 너무 적고 계속 앞에서 불에서 구워서 먹는 거라 보니까 좀 뭔가 급하게 먹어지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특히 혼자 오시는 분들은 얘기를 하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좀 조절하기 힘들어서 좀 빨리빨리 먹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만약에 겨울에 오셔서 한두 시간씩 기다려서 드셔야 된다, 그렇게까지 먹을 정도는 아니다. <laughs> 저도 양고기를 못 먹거나 이러지도 않고 좋아하는 편인데도 그냥 혼자 이렇게 구워 먹는 게 그런 감성과 재미는 있지만 맛 자체는 그냥 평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삿포로에서만 약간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고 감성이니까 많이 기다리지 않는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녁으로 양고기 먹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또 내일 일정을 위해서 저는 빨리 숙소에 들어가서 오늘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